오광중 목사님 불러주시고요. 예, 우리 설교하신 배재군 본부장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하는 역사가 오늘 이 모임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네, 안녕하십니까. 저 이만교회 실무자를 맡고 있는 오광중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개척, 개척교회 세미나 이렇게 이제 원래 작년 같은 경우는 칠월 달에 실시를 했는데요. 저희 이제 본부장님과 우리 임원분들께서 칠월 달이 너무 좀 덥고 그래서 좀 빨리 이렇게 한 달 정도 당겨서 이렇게 어, 진행을 하자라는 의견이어서 유월 달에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지난번에 그 이만교회 운동본부 교회개척 세미나를 신청, 일 차 신청하신 분들이 총 삼십삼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본부장님께서 이제 임원 우리 목사님 장로님들과 함께 요즘 개척하는 부분들이 어, 조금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육십 세로 상향 조정을 하자. 그래서 어, 지금 참석한 인원이 오십이 명 현재까지 예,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세미나 일정은 이박 삼 일로 진행이 되고요. 어, 생각보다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갑니다. 예, 굉장히 뭐 처음 이렇게 개예배를 시작하면서 뭐 얼마나 시간이 좀 많이 갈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잘 갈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막상 하루 지나고 나면 뭐 내일 그리고 바로 그 다음날 오전 세미나를 마치면, 어, 수료식을 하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좀 이렇게 일정이 빨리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실무자로서 제가 한 오 년 정도 여기 이만교회 교회개척 세미나를 하고 있는데, 어, 저도 한 십여 차례 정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제가 여기 이제 세미나를 진행하다 보니까 늘 느끼는 게 뭐냐면은 우리 목사님들께서 교회 개척 지원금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갖고 이곳에 이제 참석하신 분들이 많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지만은 실무자 입장에서 볼 때, 그리고 우리 임원 목사님들 입장에서 볼 때는 교회 개척 지원금보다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여기 오셔가지고, 어, 같이 이박 삼 일 동안 같이 한방 쓰고 같이 이렇게 생활하시고 그리고, 어, 서로 이렇게 알아가고 나중에, 어, 시간이 흘러서, 어, 더 이렇게 소중한 동역자로, 어, 이 자리에서 이렇게 같이 함께하는 시간들이 더 이렇게 의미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좀 교육에 중점을 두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그 임원 목사님들이 대부분 다 교회를 개척을 직접 하신 목사님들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한 분 한 분들을 굉장히 그 눈여겨보십니다. 그래서 세미나 끝나고 나면 어, 저 목사님은 참 어, 교육 태도도 좋고 그리고 굉장히 어, 순수하시고 너무 좋으시다, 한번 저한테 누구신지 어느 노회인지 한번 어, 알아봐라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교회 개척 지원금을 받을 목적으로 물론 여기에 참석하신 분들이 많으시겠지만은 거기에 중점을 두시지 마시고 우리 임원 목사님들과 어, 어, 소중한 어떤 시간들을 좀 가지시고 목회 노하우도 좀 경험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우리 목사님들 다들 처지가 비슷한데 어, 서로 이렇게 어, 여러 가지 예, 같이 힘든 부분들도 공유하시고 또 인생의 선배분들도 계신데 같이 이렇게 소중한 시간들로 함께 하시면 어, 교회 개척 지원금 단회적으로 받는 것보다 훨씬 더 의미 있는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총회 이제 제가 있다 보니까 어, 서류나 여러 가지 그 부분들로 오셔서 저랑 또 이렇게 얼굴을 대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번 만남들이 좀 소중한 만남으로 이렇게 예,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무적인 것들 몇 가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세미나가 끝나고 나면은 그 교회 개척 어, 지원 서류를 제출을 하는데 부득이하게 오늘 가지고 오신 분들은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지만은 어, 그 외의 분들은 다 등기로 어, 저한테 이렇게 접수를 해주시고요. 왜냐하면은 그 미비한 서류가 있게 되면 제가 또 통보를 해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일일이 전화를 다 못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카톡으로 통보를 할 테니까 그 서류를 다 잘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어, 두 번째는 어, 우리 임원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이 약 한 길게는 십몇 년 동안 이렇게 막 맡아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서류나 이런 거는 최대한 공정하게 이렇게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확하게 내용을 작성을 해주시고 나중에 또 실사까지 나가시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이렇게 어, 정직하게 작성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전달 사항은 어, 생활관에 보게 되면 저희가 대부분 숙소 배정을 이 층에 했습니다. 이 층에. 근데 지금 여기 생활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청정하다 보니까 어, 벌레들이 유월달 되면 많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방충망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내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방충망을 절대 열어놓고 주무시게 되면 절대 벌레를 잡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전등에. 그리고 불 끄면 이제 막 달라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꼭 이렇게 숙소 들어가시면은 꼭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숙소 키는 문을 닫으면 바로 그 잠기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오늘 작성한 방 배정표를 어, 사진을 찍어가지고 단체 카톡방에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그 단체 카톡방에 전부 다 멤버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각 방장 한 명 키를 소유하신 분이 네 명씩 그룹핑을 해가지고 어, 톡을 모아서 현재 내가 키를 가지고 있다. 어, 내가 지금 세미나실이다. 아니면 방을 열어놨다. 그러니까 들어가라. 이런 식으로 해서 네 분이 공유를 하셔야지, 방 문제를 가지고 저한테 전화를 하시게 되면 제가 그 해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네 분들끼리 이렇게 모아서 그렇게 진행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저희 세미나는 강의 시간이 매 강의마다 거의 팔십 분입니다. 팔십 분. 어, 저녁 예배도 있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저녁 예배 같은 경우는 어, 강사 목사님에 의해서 좀 유동적으로 좀 당겨서 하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 단체 카톡방에 제가 그 본부장님 지침 받아가지고 올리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꼭 아시고 그 시간에 맞춰서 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예배 시간은 제가 맨 뒤에서 그 임원 목사님들 빼놓고 나머지를 카운트를 합니다. 그래서 몇 명이 빠진지를 알거든요. 그래서 두 명 이상 불참할 경우에는 제가 마스터키를 가지고 이백일 호부터 이백십 호실까지 다 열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 그런 경우에 저한테 눈, 눈에 띄는 경우가 두 번 있게 되면 제가 본부장님께 말씀을 드려서 그분에 대해서는 본부장님과 면담을 할 수 있도록 제가 기회를 제공할 테니까 절대, 어, 방호실에서 휴식을 취하다가 다 목사님들인데, 예, 적발되지 않도록 조금 부탁을, 예, 꼭 드립니다. 제가 늘 매 시간마다 카운트를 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 식사 시간은 어, 항상 여기 보면은 여섯 시, 아침 아홉 시, 그리고 점심은 열두 시에 정확하게 예, 진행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식사는 자유롭게 그 내일 점심까지는 자유롭게 하시되 내일 오후 저녁부터 식사 시간은 어, 저희가 이 개척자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개 조로 편성을 해서 그 조별로 이제 목사님들끼리 친해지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조별로 저희가 편성을 하니까 꼭 조별로 모여서 식사를 하고 같이 어, 그 시간만큼은 어, 다른 분들하고도 이렇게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예, 그렇게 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달할 거는 이제 그 여-, 맨 마지막 날, 그러니까 수요일 날 열두 시에 끝나게 되면은 수료증을 이제 수여를 하게 됩니다. 수료증을 수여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저희가 이제 이만교회 운동본부에서 여러분들, 어, 충남까지 이렇게 내려오시는 부분들이 개척교회 목사님들인데 굉장히 좀 부담이 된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부터 본부장님께서, 어, 십만 원씩 교통비를 지급을 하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 십만 원씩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은 다 일일이 개인적으로 사인하고 수료증 교부하고 그리고, 어, 교통비를 지급하고, 어, 앞에 여기 어, 엘림동 앞에 나가서 단체 사진을 촬영을 하고 어, 마지막 점심 식사를 하고 서로 인사 나누고 헤어지면 세미나가 어, 종료가 어, 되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 이제 사항들에 대해서는 제가 카톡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항들은 답변을 그렇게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숙소 안에서는 절대 그 개인적인 귀중품은 꼭 어, 자기가 본인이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휴대폰이라든지 현금, 카드 이런 거는 본인이 차에 놓두시든지 이렇게 해서 분실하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양관에서 늘 그 항상 이렇게 목사님들이나 그 다음에 신학생들이 오게 되면 늘 체크를 합니다. 근데 저희 오십이 분 목사님들 참석했다고 제가 여기 수양관, 어, 장로님께 보고를 드렸기 때문에 우리 목사님들이 생활하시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희만 보는 게 아니라 여기, 어, 수양관 측에서도 보고 계시기 때문에 목사님들 특별히 여기 시설 같은 거 좀 잘 사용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모임 시간이라든지 집회 시간 좀 잘 지켜주시고 그다음에, 어, 시설물 사용할 때 깨끗하게 이렇게 잘 사용을 해주셨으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 전면에서 사진 하나 이렇게 찍죠. 지금 예, 앉아 있는 채로 이렇게.
아, 지금요? 예, 알겠습니다.